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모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은 오늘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어제 그저께 시합이 끝나고 나서 편안히 푹 쉬고 오늘 바디프로필 확실히 잘 찍고 오겠습니다.
정오입니다.
네, 오늘 컨디션은 괜찮아요. 왜냐면 어제 푹 쉬었고 나트륨 조절이나 뭐 수분 조절, 밴딩 로딩 뭐 이런 건 일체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컨디션은 매우 좋은 상태고 체지방률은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될 것 같아요. 오늘 컨셉은 총 세 컷 하기로 했어요. 정장 컨셉 하나, 청바지 컨셉 하나, 그 다음에 속옷 컨셉 하나, 이렇게 그냥 가장 무난하게 프로필 사진 컨셉을 하기로 했거든요.
삼백 미터 앞에 보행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보통 어, 초보자분들께서도 이렇게 무난한 컨셉으로 하시는 게 나중에 사진을 여러분들께서 써먹기에도 훨씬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 처음부터 너무 몸에 집중되어 있거나 튀거나 하는 그런 컨셉을 하게 되면 좀 오래 써먹기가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께서는 가장 무난한 걸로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 킬로미터 앞 상도역에서 상도터널.
오늘 스튜디오는 일산 쪽에 있는 제 후배의 친구가 하는 곳이라고 해서 소개받아서 지금 가고 있고요. 조금 이따가 그 스튜디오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내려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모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가시죠. 고고. 저희는 십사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고, 여긴 약간 오피스텔을 개조한 곳인 것 같아요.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쭉 보시면 저쪽에 펌핑룸이 있고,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헤어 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이쪽에 작가님 계시고, 메이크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헤어 메이크업. 펌핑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핑 가슴, 저 같은 경우는 가슴, 그 다음에 등, 어깨, 팔. 어깨, 팔이 나중에 최대한 좀 커 보이게 나중에 하려고 하고 있고요. 가슴하고 등, 어깨, 팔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핑 하실 때 꿀팁은 세 컷을 찍으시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컷에서 만약에 몸의 노출이 제일 심하다, 그때 가장 열심히 펌핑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를 위해서 그래도 조금은 남겨두시는 게 중요해요. 펌핑 처음 시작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푸시업을 했다, 그럼 첫 세트에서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해서 최대한의 펌핑을 유도해내고, 그 다음에 조금 그 이후에 디테일하게 계속 펌핑을 하는 편입니다. 어, 숨차. 어깨도 최대한 처음에 첫 세트에서 지칠 때까지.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 엄청 나네요. 끝나고 빨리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올라왔나요? 다음에 이제 팔 해보겠습니다. 팔. 복근 같은 경우는 펌핑을 안 하시는 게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실 수 있어요. 하체도 마찬가지고 참고하시고요. 이제 삼두 운동 하겠습니다. 삼두. 아까보다 좀 나았나요? 이제 조금 슬슬 목이 마른데 다 촬영 당일에는 물 안 마시는 거 없이 마시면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도 물 한잔 하고 올게요. 당일에 물을 드실 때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간단하게 목을 축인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좀 이따가 촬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드디어 다 촬영이 끝났거든요. 보시면 스튜디오가 조금 작아서 어, 기대를 안 할 수도 있는데 작가님께서 진짜 성실하고 진짜 최고로 열심히 봐주세요. 저 이런 스튜디오 처음 봤습니다. 진짜 완전 작가님 한 번만 자기소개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산필름 스튜디오고요.
산필름이라고 합니다.
네, 오, 오시면은 이렇게 건너 건너 오시면 제가 신경 엄청 써, 써드리니까 이번에 찍은 거 보여드려요.
산필름. 꼭, 꼭 건너 건너만 와야 신경 써주시나요?
아니죠, 그냥 오셔도 신경 많이 <laughs> 말실수했네. 네, 뭐 아무튼 잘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잘 마무리하고 조금 이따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바디프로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전반적인 프로필 과정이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프로필 찍을 때 앞으로 참고하셔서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어, 작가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내가 포징을 잘 못하거나 아니면 초보자이면 작가님이 더더욱 중요해요. 왜냐면 작가님이 포-, 친절하게 포징을 잡아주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정말 잘 해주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정말 앞광고 아니고요, 뒷광고도 아니고요, 내 돈 내산이거든요. 최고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산 쪽에서 한번 계시거나 경기 쪽에 계시면 한번 산필름 가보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려요. 다음번에는 이제 바디프로필 이제 전반적인 그냥 꿀팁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바디프로필 브이로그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